도일 대 클리브면은 누가 이기냐? 까했어. 개꿀띠. 어머나? 언덕가네 이거.
왜 이러시나?
클리브도 참 좋은 캐릭이지. 어디가? 나 이속 뭐야? 어?
이러면 안 되지.
이런. 졌다. 공 왜 이렇게 많이 탔지? 이거는 왠지 버틸 것 같아가지고. 돌목검도 좀 빡세요 저는. 공을 좀 타가지고 많이 아프네. 약간 낄끼빠빠 해야 돼 도일은. 근데 없으면은 사려야 돼. 이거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오는 거에만 반응하면 될 것 같은데. 이거는 빨리 죽이는 게 중요해가지고 초수 그냥 씁니다. 순간이동을 빼야 되니까. 아니, 순간이동 없을 때 빨리 따놔야 상대가 변신을 못하거든. 클리브랑 싸울 때는 최대한 변신 전에 스겜 해줘야 돼요. 순간이동이랑. 아 근데 이거 피 두근두근 되는 거 버그 언제 고쳐주노? 아 진짜 아깝다. 좀만 덜 갈걸. 이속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이속 왜 이렇게 빨라?
왜 이러시나?
어우씨. 바로 뭐라? 어림없죠?
빨리 근다 돌려야 돼요 이거는. 아씨, 내려갔어야 되는데 이거. 쟤도 올라왔네. 근다 키면은 솔직히 이제 좋은데 페스티도 그래서 고려해보고 있어. 이거는 아마 제 키고 오겠죠? 아 근데 쟤 안 키잖아 생각해보니까. 이거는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나이스. 이게 안 올라가노. <laughs> 바로 뒷걸음질 치는 거 싫어하냐? <laughs>
아이고, 망했네, 망했어.
커요.